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카카오게임즈 주주님들, 저는 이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어, 너무 많은데 어, 대표적으로 가장 최근 거 임팩트 있는 것만 좀 보여드리면은 한화솔루션 사월 일일 너무 바닥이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 나왔기 때문에 매수 더 할 수 있으면은 매수 더 하시라고 사월 일일 날 말씀드리고, 매도도 말씀드렸습니다. 매도도 오일선 종가 깨지기 전까지는 홀딩인데 오일선 종가 깨지게 되면은 어느 정도 좀 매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일선 종가 깨지니까 다음 거래일 매도, 그래서 여기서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렸고 사월 일일 매수, 이런 식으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당시에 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 여기였었죠. 카카오게임즈 오월 이십일일이었고 Thank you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더 이상 내려갈 자리도 없다라고 보고, 그러니까 모든 예, 내려갈 자리도 없다라고 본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막 여기서 만약에 윗꼬리 달리게 되면은 thank you라고. 그래서 제가 만 오천 원일 때 좀 얘기를 했었고 오월 이십일일이었죠. 그래서 많은 분들 보셔서 좀 알고 계실 텐데, 아, 다행스럽게도 네, 이 뒤로 이제 윗꼬리 달리니까 그러면은 완전 thank you거든요. 요런 자리에서 제가 매수할 수 있게끔 도와드렸죠. 더 이상 내려갈 자리도 없습니다. 이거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 제가 뭐 아무거나 그런 사람 아닌 거 뭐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실 거고, 예, 그래서 제가 이때 같은 경우는 대응을 얘기했지 막 저렇게 내려갈 자리 더 이상 없다 뭐 그렇게 얘기하진 않았거든요. 여기서 되니까 이제 비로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더 이상 내려갈 자리가 없는 거예요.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 더군다나 이제 이 소식도 있으니까 여기 보시게 되면은요, 올해 신작 일곱 개 중에서 자체 아이피만 다섯 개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내년 매출 삼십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흑자 전환 기대, 좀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전에는, 전에는 수익성 높은 아이피 게임이 두 개밖에 없었대요. 두 개밖에 없었는데 올해는 다섯 개에 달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연내 대작 게임 두 개를 포함해 신작 일곱 개 선보이면서 내년 실적 반등을 꾀하고 있습니다. 이에 힘입어 내년에는 삼십 퍼센트대 매출 증가와 함께 오백억 영업 흑자 기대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 삼 분기에, 삼 분기에는 대작으로 불리는 액션 알피지 가디스 오더가 출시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이십육일 top-down 액션 로그라이트 슈터 게임 섹션 십삼을 출시를 했, 했는데, 여기 이제 그 또 사 분기에는 또 다른 대작 온라인 액션 알피지 크로노 오디세이를 비롯해 자체 아이피 게임 다섯 개가 무더기로 출시가 됩니다. 지난해 일곱 개 신작 선보였지만은 흥행에서 실패했었던 카카오게임즈는 올해, 어, 요렇게 좀 나옴으로써 어느 정도 좀 그 반등을 노리는 그런 좀 위치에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제 좀 가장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그 크로노 오디세이 유월 중 글로벌 비공개 베타 테스트를 피씨 게임 플랫폼 스팀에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요런 좀 그 기대감이 있거든요. 크로노 오디세이 이제 출시 기대감 관련해 가지고 좀 이렇게 있어요. 어, 보시게 되면은 어, 요렇게 있는데, 예, 요게 이제 크로노 오디세이입니다. 그래서 이 인터뷰 보면은요, 인터뷰 보면은 몬스터랑 전투뿐만 아니라 채집 및 제작에도 경험치를 분배해 이용자가 사냥 외에도 최대 레벨에 도달할 수 있도록 설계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탐험과 제작 중심의 이용자라도 충분히 강해질 수 있도록 했고, 전투 중심 이용자 간 정보 공유를 통해 서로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고 있다라고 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특정 클래스에 집중되지 않고 모든 이용자가 자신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어, 전투의 자유도를 높이고자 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전투를 익히도록 설계했지만 더 깊이 파고들수록 다양한 전략이 펼쳐지는 그런 구조. 그렇기 때문에 이 뜻이 뭐냐면은 최대한 그 단점을 보완했다라는 거예요. 단점. 단점. 그러니까 어떤 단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전투가 어려우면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그 특정 클래스에 집중되지 않고 특정 클래스에 집중되면은 이제 그들만의 리그라고 해가지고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라던가 그런 단점을 좀 최대한 보완을 하는 그런 이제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일 인 도전형 콘텐츠하고 파티형 콘텐츠, 그래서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가지고 어, 단순하지 않게끔 그런 단순하지 않게끔 만든, 예, 그런 관점으로 좀 놓고 봤을 때 그런 기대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앞으로 이 카카오게임즈라는 종목 어떤 방식으로 가져가야 수익을 최대한으로 볼 수 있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이 시장의 흐름을 살펴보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장의 흐름을 보시면은 계속해서 저점이 이탈이 되다가 이 저점은 지켜지면서 바닥이 드디어 자리 잡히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 나타나는 특징은 본전 왔을 때 매도세 아니면은 이제 올리려는 그런 매수세, 이런 것들이 이제 팽팽하게 부딪힌다라는 거거든요. 이 뜻이 뭐냐면은 변동성이 커진다라는 건데, 요즘 같은 변동성 장세에서는 시장 타이밍이 전부이기 때문에 수급 변화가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게 됩니다. 직장인이나 바쁜 일상을 보내시는 분들이 이 모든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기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뉴스 보고 샀는데 떨어지고 있다. 아니면 이제 직장 때문에 주식시장 볼 시간 없어서 기회를 놓쳤다. 자, 그래가지고 저는 해결책이 바로 여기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저는 여덟 시간 이상 시장을 모니터링 계속 쳐다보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수급 변화 분석, 당일 핫이슈 및 테마주 발굴, 시장 흐름에 맞는 매매 타이밍 포착, 그리고 이 모든 정보를 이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공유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가장 최근 거 어떤 성과가 나왔는지 보시게 되면은요, 오월 삼십일 제가 엘케이삼양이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엘케이삼양이라는 종목 보시게 되면은 오월 삼십일 날짜 보이시죠? 예, 시가 마이너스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삼천이백오십 원까지 감에 따라 삼천이백이십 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월 이십구일에는 제가 미래에셋 증권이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래에셋 증권 보시게 되면은 오월 이십구일 날짜 보이시죠? 그래서 만 칠천사백칠십 원까지 감에 따라 만 칠천삼백육십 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하루 만에 이렇게 이십 퍼센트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월 이십팔일에는 대보마그네틱, 그래서 대보마그네틱, 예, 보이시죠? 오월 이십팔일 날 상한가 갖고, 이런 식으로 제가 매일 아침 단타 종목 한두 개 선별해서 이렇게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겪고 계시는 분들은 아, 진작에 올 걸 그랬다. 드디어 손실을 회복하고 있다. 어, 생각보다 쉽네요. 이렇게 좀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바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말고. 그래서 지금까지 손실을 만회하고 매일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떼돈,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바로 발송해 드리고 있는데요. 주의사항 하나가 있습니다. 요거는 좀 선착순 제한이 있을 수 있어요. 진지하게 투자 임하실 분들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무료 서비스이지만 제 최선을 다해 정성껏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처럼 제가 똑같이 평범한 개인 투자자였는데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터득한 노하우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 프로젝트 시작을 한 거고요. 앞으로도 이런 선한 영향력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함께 성공하는 투자 지금 같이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여정이 더 이상 외롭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이 변화의 첫걸음 내딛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단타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이제 카카오게임즈 본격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이 이후로 만약에 꺾인다고 하더라도 내려오면 thank you입니다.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내려와봤자 만 사천칠백팔십 원 어느 정도 요 라인은 좀 지지해 줄 거예요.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여기 지지해 줄 거고, 지지선으로는 그렇고요. 그 다음에 목표가 같은 경우는 얘네가 워낙 많이 내려왔었고 여기에 이제 매물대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바로 가진 않습니다. 이렇게 바로 가진 않고 구간별로 소화하면서 가야 돼요. 보시면 너무 많이 내려왔잖아요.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실리콘투 같은 거 얘네처럼 이제 매물대 어느 정도 좀 소화하면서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내려왔죠? 반에 반토막 났어요. 카카오게임즈는 뭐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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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토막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어느 정도 좀 반에 반토막 난 애들도 이렇게 거치면서 갔단 말이에요. 구간별로 매물대 소화하면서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갔기 때문에 카카오게임즈는 더더욱 얘네가 고점 대비해가지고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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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토막 났기 때문에, 정확히는 반에 반에 반토막이죠. 그런 식으로 이제 났기 때문에 구간별로 매물대 소화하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만 팔천 원 라인에서 한번 좀 누를 거예요. 만 팔천 원 라인에 매물대도 이제 이렇게 있고 하다 보니까 요 라인에서 한번 누를 거고, 그 다음에는 제가 봤을 때 이쪽 라인이 되겠네요. 이쪽 라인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에 한번 이렇게 좀 저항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만 팔천 원 후반, 그다음에 이만 사천 원 요렇게 두 군데에서 한번 좀 이렇게 누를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매물대 소화 거치면서, 그러면서 이제 시간 투자 많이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충분히 이제 뭐 육만 원이라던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는 시간 투자 좀 많이 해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 바탕으로 해가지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카카오게임즈 완벽하게 분석한 이 대응 전략 자료가 되겠고요. 이 대응 전략 자료에는 매수 못 들어가신 분들 어떤 방식으로 이제 분할 매수해야 되는지 그런 구체적인 가격대 제가 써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명확한 매도 타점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기업 분석, 기업 분석 이제 그 좀 기본적인 것들 있잖아요. 기본적인 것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네, 제가 이제 좀 해놨고요. 저는 이제 특히 그 기업 분석보다 이 대응 전략 자료가 너무나도 좀 특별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요. 이게 단순히 그 매수부터 매도까지 그 완벽한 로드맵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변수까지 대비를 했다라는 거예요. 변수. 이런 그 변동성에 따른 대응 전략 리스크 관리 방법까지 제가 해놨기 때문에 특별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한 그런 현실적인 대응 전략이 된다라는 거죠. 실제 시장에서 너무나도 잘 통하는 그런 방법들. 그래서 저는 이제 아까 증거 영상 보셨다시피 이 제 실력, 다 증명을 했고, 그런 검증된 노하우 바탕으로 한 그런 실용적 가이드 대응 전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임즈, 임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즈라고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이 카카오게임즈 대응 전략 받아가시면은 뭐 어디서 매도해야 되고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게 되겠죠. 예. 그래서 이 체계적인 분석과 명확한 가이드라인으로 확신 있는 매매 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분들한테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선착순 요거는 제한 없습니다. 요거는 선착순 제한 없으니까 예, 완전 무료로 제공하고 있고, 그래서 요거 통해 가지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공 투자의 시작은 명확한 그 정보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증된 분석과 체계적인 전략으로 확실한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카카오게임즈 완벽하게 공략한 이 대응 전략 자료 지금 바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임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